사십 대 이후 조용히 몸을 잠식하는 병이 있습니다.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지만 뇌졸중, 심근경색, 치매까지 부르는 무서운 질환. 바로 고혈압입니다. 고혈압은 혈관에 계속 높은 압력이 가해져 결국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히게 만듭니다. 사십 대 이후부터 환자가 급격히 늘며 한 번 시작되면 평생 관리가 필요하죠. 혈압이 높으면 뇌졸중 위험이 네 배, 심근경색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. 게다가 뇌혈관이 손상되면 기억력 저하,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하루 나트륨 이천 밀리그램 이하, 라면 스프는 절반만, 국물은 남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주 오 회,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. 비엠아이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사 점 구를 유지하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집에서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혈압을 재며 변화를 기록하세요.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알코올은 하루 남성 두 잔, 여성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. 작은 습관 변화가 당신을 건강하게 만듭니다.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바로 실천해보세요. 당신의 혈관 나이를 젊게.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